화팅고고입니다. 15년 전 우리 집은 방수에 문제가 없이 하도 중도 상도 우레탄 방수 작업이 되어 있었습니다. 외관상 깨끗하게 칠을 한번 더 해줄 생각으로 인터넷 페인트 가게에 문의, 하도와 상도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그때부터 하자가 시작되었습니다. 원인은 하도가 탄성이 없어서 손톱으로 누르면 뚝뚝 끊어졌습니다. 끊어진 부분은 크랙으로 갈라졌습니다. 페인트 회사 본사에서 나와서 잘못 가르쳐준 것을 인정하시고 중도와 상도를 다시 시공했습니다. 문제는 중도가 너무 얇게 되어 2에서 3년 후부터 다시 크랙이 갔습니다. 크랙 간 부분을 실리콘과 우레탄 실리콘으로 작업을 했었으나 1에서 2년 지나면 비가 샜습니다. 비가 새면 그 위에 워터킵스 유성 침투 방수제를 1년에 한 번 발라주었습니다. 이제는 크랙만 가는 게 아니고 우레탄 방수한 부분이 들고 일어나서 전체 방수 견적을 받아보니 600만원이라고 하더군요. 직접 공사를 계획하고 시작했습니다. 청소 전 옥상의 전반적인 상태입니다. 군데군데 크게 크랙간 부분과 우레탄 방수제가 벗겨진 곳이 있습니다. 크랙간 부분의 지저분한 부분은 워터킵스 방수제의 표면 오염입니다. 정말로 대책이 없어 보이는 옥상 방수 상황입니다.